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링입니다. 오늘은 6월 첫째 주 결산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6월 첫째 주에는 일단 주말에 캠핑을 다녀왔고요. 캠핑 다녀온 후에 이제 생활용품 필요한 거 쭉 구매를 했고, 그리고 나서는 별일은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첫째 주에 어떻게 사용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주는 일단 6월 5일부터 10일까지 6일 동안 지출을 했고요. 품목이 아주 많습니다. 일단 캠핑을 다녀온 주가 있어가지고 주말이 있어서 일단 5일부터 보도록 할게요. 5일은 치킨을 시켜 먹었습니다. 치킨을 배달시켜 먹었는데 할인 쿠폰을 주는 날이어갖고 이날이 저희 한국 축구하는 날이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할인 쿠폰을 7,000원을 주는 게 있었어가지고 쿠폰 7,000원 써가지고 치킨 배달시켜 먹었습니다. 그리고 신랑 화장품을 구매를 했어요. 29,450원어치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신랑 목적저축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배달비 19,000원, 화장품 29,450원 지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부터 보겠습니다. 금요일은 금요일 이제 휴가 가는 날이었어요. 2박 3일로. 그래서 신랑 회사에서 휴가비가 나왔습니다. 15만원 나와가지고 요걸로 이제 기름값도 하고, 그래서 저는 10만원을 받았고요. 여기에서 이제 장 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보면은 가는 길에 화장실 들릴 겸 해서 휴게소에서 2,800원어치 캠커피를 두 개를 구매를 했고, 요거는 메가커피 두 잔은 출발할 때 구매를 했습니다. 이날 태안까지 가는 날이어가지고 좀 큰 걸로 두 잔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휴게소에 들려서 빵을 샀습니다. 그 다음에 캠핑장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이제 장을 봤고요. 캠핑 식비는 11만 2,880원 지출을 했습니다. 요거는 캠핑비, 휴가비에서 지출을 했던 거라서 따로 여기에 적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간식비는 23,900원, 휴게소 빵이랑 커피 이렇게 지출해줬고, 토요일은 이제 캠핑비가 많이 들어갔어요. 이날 장 보고 해서 먹고, 토요일날 이제 일요일날 먹을 것까지 장을 같이 봤습니다. 그래서 66,110원 지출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다이소에 들려가지고 이것저것 좀 필요한 걸 샀어요. 수영하려고 아쿠아슈즈 신랑 거 구매해주고, 간식 사고, 그다음에 이제 캠핑에 필요한 스푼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구매하고, 파리채 구매하고, 그다음에 문구류 2개 구매했고, 이제 머리띠 사고, 아이 장난감 메탈 퍼즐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이소에서 16,000원 지출을 했고, 이날 저희가 두 번째 날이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날이랑 이제 하루 더 자고 일요일 날 서울에 오는 거였는데, 아쿠아 슈즈 사가지고 이제 들어갔는데 태안은 이제 갯벌이 많아서 조개를 좀 캐려고 이제 아쿠아 슈즈를 산 거였거든요. 신랑 거를. 근데 조개를 못 캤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게 뻘이 조개를 캐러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뻘이 아니더라고요. 완전 그 꼬막 캘 수 있는 그런 뻘? 완전 푹푹 빠지는 그런 뻘이어가지고 일반인들이 가서 조개를 캐기에는 뻘이 너무 질어서 들어갔다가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뻘 들어가서 조개도 못 캤죠? 그리고 그쪽이 그 뻘이 완전 질다 보니까 바다 물이 들어와도 너무 흙탕물이라 가지고 수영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루를 이제 조개도 캐고 수영도 하고 그러려고 2박 3일로 잡아서 간 거였는데 바닷가가 아예 수영도 안 되고 조개도 못 줍고 이러니까 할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장을 보고 들어갔다가 철수를 했습니다. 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날 자고 일요일날 왔으면은 도로에서 또 한 6시간을 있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금요일날 갈 때 6시간이 걸렸어요. 저희가 태안까지 가는데 원래 한 많이 걸려도 3시간 정도면 가는데 금요일날이 현충일이어서 빨간 날이다 보니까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6시간이 걸렸고, 그다음에 일요일날 이제 올 때도 6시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진짜 끔찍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할 일도 없고, 그래서 이제 가만히 캠핑장에 앉아 있는 것보다는 집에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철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장을 봤는데 집에 오게 됐어요. 일단 점심을 먹고 출발을 했고, 점심이라기보다는 약간 이른 저녁? 늦은 점심? 요 정도? 그래서 간단하게 먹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디야에 들려서 커피 2잔을 사가지고 이제 아이 음료수랑 사가지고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간식비는 12,500원 지출이 됐고, 잡화 비용, 이제 다이소에서 잡화 산 거 12,000원 지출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여기 간식 4,000원어치는 캠핑 비용으로 들어갈 거라서 목적저축에서 빼줬고요. 나머지는 이제 잡화 비용, 간식 비용 이렇게 해가지고 지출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집에 왔고 일요일은 이제 하루 세이브가 됐죠. 원래 캠핑장에서 왔으면은 하루 종일 도로에 <laughs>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집에 왔기 때문에 일요일에 이제 다른 외출 일정을 잡아가지고 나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어디 갔다 왔냐면 경동시장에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가서 이제 과일을 좀 샀고요. 그다음에 익선동에 다녀왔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아무래도 신랑 휴가 마지막 날이니까 그냥 보내기는 좀 아쉬워서 익선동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경동시장에 가서는 이제 수박 사고 바나나 사고 청포도 사고 망고 사고 이렇게 하고 43,000원 지출해줬고요. 경동시장이 진짜 저렴하기는 해요. 과일 이만큼 샀는데 5만 원이 안 들었으니까 지금 저렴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자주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동시장 가서 이렇게 과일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커피 사가지고 익선동으로 출발했습니다. 익선동에 가서 점심 먹었는데 그거는 이제 신랑이 지출을 했고 간식으로 감자튀김 먹은 거 제가 냈고요. 그 다음에 오는 길에 이제 콜라 하나 사서 마셨습니다. 감자튀김 먹고 콜라 하나 사서 마셨어요. 그리고 익선동 가서 이제 인형 뽑기, 그 오락 게임장 가서 아이 인형 뽑기 해줬습니다. 그래서 자파 비용에서 지출을 해줬어요. 이날은 간식비 21,200원, 자파는 3,000원 이렇게 지출을 해줬고, 경동시장에서 구매한 거는 일단은 어디에선가 빼지 않고 그냥 일단 메모해두기로 했습니다. 이거를 어디 쪽에서 빼는 게 좋을지 좀 고민이 돼가지고 일단 보류입니다. 보류. 그래서 일단 보류를 해줬고요. 2주에 캠핑 다녀온 것만 일단 정산을 했거든요. 캠핑비로 182,990원을 사용을 했어요. 근데 휴가비가 15만원이 나왔기 때문에 세이브하고 목적저축에서 32,990원 더해가지고 사용해줬습니다. 목적저축에 이제 캠핑비로 모아뒀던 돈이 있어가지고 그거랑 더해서 182,990원 지출해줬고요. 이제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생활용품을 구매를 했어요. 전부 다. 그래서 캡슐커피, 탄산수, 섬유유연제, 행거 덮개, 락스, 곰팡이 제거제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해줬고, 탄산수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저번 달에는 10,060원에 구매를 했는데 12,080원이 됐어요. 대신에 이제 캡슐커피는 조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고, 섬유유연제를 예산을 2만 원을 잡았었는데 10,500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행거 덮개, 이제 겨울옷, 여름옷 꺼내고 겨울옷 정리하고 외투 덮어둘 거 이제 구매해줬고, 락스 이제 그 하수구 청소용으로 락스 쓰는데 락스 2개 구매를 했고, 그다음에 욕실 청소용 곰팡이 제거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생활용품비가 83,690원 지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마지막 날인데요. 이날은 이제 마트 가서 장을 좀 봤어요. 2주에 장을 한 번도 안 보고 이제 캠핑 갔다 오고 거기에서 장 본 걸로 해먹다가 이날은 좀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화요일날 가서 마트에서 구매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택배 보낼 게 있어가지고 택배비로 8,000원을 지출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 일적으로 쓴 거여가지고 목적 부수입 저축에서 빼려다가 그냥 예비비에서 지출해줬습니다. 그래서 식재료비 23,400원, 기타 우체국 택배비 8,000원 지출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지출액은 23만 6,140원이에요. 식비는 81,000원 지출해줬고, 배달 치킨 시켜 먹은 거 19,000원, 그 다음에 잡화 비용 15,000원, 그 다음에 화장품 산 거는 이제 목적저축에서 빼줬고, 생활용품 83,690원, 그 다음에 기타 예비비에서 8,000원 빼줬습니다. 이렇게 지출이 됐는데 캠핑까지 다녀오니까 아주 바쁘고 다사다난한 한 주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얼마 저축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쓰기도 했는데 그래도 캠핑비에서 나가고 그렇게 돼가지고 조금 저축할 돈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얼마 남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식재료 간식비에서 9,000원 남았습니다. 배달 외식비 21,000원. 21,000원. 그리고 잡화 비용에 5,000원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35,000원 저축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비비, 그러니까 택배비 8,000원 빼주고 92,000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생활용품비 지출하고 10,000원 조금 넘게 남았어요. 16,000 몇백 원. 이렇게 남았습니다. 도서는 아직 구매하지 않았고요. 이번 달에 도서전이 있어가지고 좀 아껴보려고 합니다. 구매 안 하고. 그래서 건강비용 아직 지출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달은 건강비가 좀 안 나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저축할 수 있는 비용은 35,000원입니다.
그래도 3만원 넘게 저축할 수 있네요. 이번에 여름방학 비용에 10,000원 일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 여름방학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10,000원 저축해주고, 동그라미를 너무 많이 만들었나봐요. 아직도 한참 남았습니다. 다 채우려면 아직 멀었네요. 다 채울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그리고 목적저축. 목적저축에 경조사 비용에 돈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생신이 다가오기 때문에 경조사 비용에 5,000원을 넣어서 50,000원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5,000원 넣어주고 50,000원. 그리고 방과후 비용 돈 넣어야죠. 방과후에 10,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방과후 부지런히 넣어줘야 합니다. 방과후에 넣어주면은 50,000원. 그죠? 좀 넣어주고 10,000원 넣어주고 이러면 이제 10,000원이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캠핑에다가 5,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써가지고 또 조금씩 넣어줘야 돼요. 5,000원. 그리고 여기 우리 집에다가 5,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에어컨을 슬슬 틀어야 될 때가 오고 있으니까 저축을 해줘야겠습니다.
5,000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5,000원 넣었고 5,000원 남았었죠? 5,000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깔끔하게 목적 저축까지 모두 끝냈습니다. 원래 캠핑 비용이 25,000원 밖에 없었어가지고 나머지 8,000원 정도는 여기에서 빼줬어요. 여기 5월 목적저축에서 8,000원 지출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51,600원이 있어요. 51,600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차는 목적저축, 아니, 부수입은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출해줬고, 이제 예산 채워보도록 할게요. 6월달 6월 2주차 예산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2주차. 그러고 보니 이번 주는 동전이 하나도 없었네요. 15만원입니다. 비웠죠? 식재료 간식에 9만원. 9만원 넣어주고, 배달 외식에 4만원. 그 다음에 잡화에 2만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산도 모두 채워주었습니다. 제가 이번 달에 무지출을 열흘 이제 목표로 잡고 있는데, 일단 이번 주는 하루도 못했잖아요. 이번 주는 하루도 못했고, 일단 다음 주 이제 3주차, 아니 2주차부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책 사고 받은 해빗트래커인데 무지출 적기가 딱 좋습니다. 체크하기가 어떻게 체크하는 거냐면 이렇게 체크해주거든요. 여기도 6월 무지출 데이 이렇게 표시해주고요. 무지출 한 날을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목표가 열흘인데 벌써 10일이 지났잖아요. 할 수 있을지 <laughs> 걱정이 됩니다. 여기에 목표 10일 무지출. 제가 일단 저번 달은 되게 썼네요. 이날 표시 안 했다. 28일, 31일, 31일 표시 안 했다. 31일까지 무지출 하면은 1, 2, 3, 4, 5, 6. 6일밖에 못했네요. 저번 달에 무지출을. 이거는 1일. 1일은 다음 달로 들어간다. 1일, 2일도 했네요. 늦게 붙이면은 역시 이게 까먹어. 그래서 체크를 바로바로 해줘야 합니다. 해빗트래커를 이번에 좀 늦게 붙여가지고 체크 못할 뻔했네요. 1일, 2, 이틀 했습니다. 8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 달은 2, 3, 4, 5, 6, 6일밖에 못했고, 그 다음에 그 전달 5월, 6월, 4월은 12일 성공했네요. 6월이, 아니, 5월을 돈을 많이 썼습니다. 역시 가정의 달 무시할 수 없었어요. 돈을 별로 안 썼다고 생각했는데 무지출한 날이 적었군요. 그래서 이번 달은 이제 이틀 했으니까 8일 또 열심히 해가지고 무지출 달성을 10일 목표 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계부에 무지출 tracker를 만들어가지고 표시를 해두니까 이번 주는 좀 무지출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떤 한 날을 정해서 무지출로 정하는 것도 좋은데 이제 이렇게 가정주부일 경우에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날이 많잖아요. 내가 이날을 무지출로 정했어도 무지출을 못하는 날이 있기 때문에 하루를 무지출 데이로 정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tracker를 만들어 놓고 일주일씩 가계부를 정산할 때마다 이제 아, 이번 주에는 무지출을 좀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주일을 지출을 좀 조절을 해나가면은 그래도 무지출 데이를 달성하는 일이 조금 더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계부에 항상 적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캠핑이 있었기 때문에 좀 달성을 하기 어려웠지만 다음 주부터는 큰 일정은 없어가지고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일정은 일단 11일부터 11, 12, 13, 14, 15, 16일까지입니다. 여기 16일까지니까 적어주고 17일에 또 한 주가 시작이 되는데 틀리면 안 되니까 확인 한번 해보고, 네, 17일 맞습니다. 16일까지고 17일에 이제 또 한 주가 시작이 되게 되는데 이번 주 일정은 일단 토요일에 있습니다. 토요일이 저희 결혼기념 10주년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시어머님 생신이기도 해가지고 식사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날 지출이 좀 있을 것 같고 다른 일정은 뭐 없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만 조금 지출을 하고 다른 날 조금 지출을 세이브를 해야겠어요. 방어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 또 잘 보내고 다음 주에 잘 이제 알뜰살뜰하게 써가지고 다음 주에 또 저축할 금액을 많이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주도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